안녕하세요. 예솔엄마 최선입니다. 그리고 저는 분장사이기도 하고요. 어, 아이의 브이로그를 시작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지금 한 이십 년이 좀 넘게 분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꿈이에요. 메이크업을 전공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현실적으로 내가 왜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지를 모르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냥 단순히 메이크업이 좋아서, 메이크업이 재밌어서 라고 얘기들은 하는데, 그럼 저희가 물어보죠. 메이크업을 해서 뭘 할 건데? 메이크업을 전공하면 뭘 할 건데? 라고 물어보면 음, 모르겠어요 라고들 대답을 하죠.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무슨 일 하는 사람이죠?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인데 누구한테 메이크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대상에 따라서 좀 분류가 나뉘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우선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하면은 사실은 일반인을 상대로 하는 직업은 아니었었죠. 네, 현재는 이제 많이 바뀌긴 했는데, 과거에는 연예인들, 그러니까는 뭐 배우들, 가수들, 뭐 뮤지컬 배우들, 이렇게 어떠한 특정한 직업군에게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이 메이크업 아티스트였는데, 현재는 이제 일반인들도 많이 샵에 가서 메이크업을 받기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하는 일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처럼 무대 분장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방송 분장을 하는 사람이 있고, 영화 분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쇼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들, 패션쇼라든가 쇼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어떠한 행사나 이런 이벤트, 근데 이런은 뭐 거의 무대 분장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커버를 할 수 있으니까 같이 그냥 묶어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다른 부류는 우리가 이제 결혼할 때 웨딩 메이크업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인들 요즘 샵에서 많이 메이크업 맞죠? 뷰티 메이크업 얼마나 예쁘게 하느냐. 그리고 백화점이나 로드샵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분들은 백화점에서 판매를 하면서도 메이크업을 시연을 보여주고 본인에게 맞는 메이크업을 제안을 해주고, 이런 분들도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이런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많은 친구들이 엄마, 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 학원 보내줘 라고 얘기들을 할 거예요. 일 차적으로 우리가 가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은 학원이겠죠. 많은 학원들이 있어요. 지금 상당히 많은 메이크업이라든가 이제 뷰티, 헤어, 뭐 피부관리, 네일 아트 이런 거 가르치는 메이크업 이제 학원들이, 뷰티 학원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어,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뷰티학과가 있는 학교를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고등학교 뭐 인문계를 나온다고 하더라도 대학교에 가서 전문대를 가든 아니면 전문 학교를 가든 그리고 뭐 사 년제 대학을 가든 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 헤어라든가 피부나 네일 아트는 그래도 취업에 문이 좀 많이 열려있는 편인데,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전공을 해서 과연 어떤 루트로 취업을 해야 되지? 이런 고민들이 생기거든요. 가장 손쉽게 학생들이 갈 수 있는 곳은 백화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브랜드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샤넬이나 디올이나 뭐 요즘에 뭐 맥이라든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가서 거기에서 프로모션 팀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메이크업 시연해주고 판매도 하고 그러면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생활을 하는 거. 그리고 사실 어린 친구들인 경우는 방송 쪽으로 많이 생각해요. 연예인을 보고 싶어서 라고 대답하는 친구들 예전에 많았어요. 요즘은 조금 많이 달라지긴 했는데 예전에는 연예인 보고 싶어요, 연예인 메이크업 하고 싶어요, 그런 친구들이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연예인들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루트를 따라가야 되지? 모르겠죠. 어렵죠. 방송국에도 분장실이 있고 당연히 분장팀이 있습니다. 하지만 방송국에 들어가는 건 뭐 거의 어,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요. 거의 다 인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또한 어, 방송 그쪽, 그러니까는 연예인들을 따라 들어가는 것도 내가 메인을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데 거의 인맥으로 이 일을 찾아서 갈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음, 어디 샵을 들어갈 때도 보통은 어, apply를 하겠죠. 내가 어디 샵에서 어떻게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어져 가고 하는 거를 희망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내가 지원을 할 텐데 여러 가지 뭐 아르바이트를 구하는 구인 사이트도 있기도 하고 하지만 대체로 인맥을 많이 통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그래서 내가 이러이러한, 우리가 이러한 스텝을 구하고 있는데 혹시 주위에 추천해 줄 만한 사람 있느냐 라고 해서 많이 들어가게 돼요. 그랬을 때는 아무래도 대학을 들어가는 게 좋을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은 교수님들이라든가 선배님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인맥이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서로가 사람들을 추천을 해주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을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영화 분장도 마찬가지예요. 무대 분장도 마찬가지고 다 추천을 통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인맥을 갖추고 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대학을 꼭 가야 돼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사실 학벌보다는 실력이 얼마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고 얼만큼 센스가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무조건 대학을 가야 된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현재 내가 인맥이 없어 그렇다라고 하면은 대학을 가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굳이 사 년제가 아니어도 그건 상관이 없어요. 얼마나 좋은 교수진이 있는지, 전문대학교 가서도 충분히 어, 좋은 교수님 밑에서 자신이 성실하게 생활을 하면은 교수님들께서 추천을 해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져요. 그리고 일반인들을 상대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백화점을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로드샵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은 출장 메이크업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출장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느 정도 실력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 쉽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훈련이 되어져야 되고 어느 정도 실력이 갖춰져 있어야지만 가능한데, 출장 메이크업은 가장 기본적으로 따라야 되는 게 업스타일. 우리가 메이크업은 이쁘게 했어. 근데 머리 하나로 꾹 묶고 나갔을 때는 완벽한 스타일링이 된다라고 말할 수가 없죠. 그리고 헤어까지 되었으면 어느 정도 착장도 갖춰줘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헤어스타일링을 꼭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기본 조건이라고 말씀드리겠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분이 이제 출장 메이크업을 해서 기반을 닦았으면은 개인 샵을 오픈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봐요. 예전과 달리 요즘은 일반인들도 화장을 많이 받으려고 하고, 그리고 꼭 특별한 행사가 있는, 뭐 예전에는 뭐 결혼식이라든가 아니면 돌잔치라든가 부모님 회갑연 아니면은 뭐 그 고희연 이럴 때 메이크업을 받으러 다녔었지만, 요즘은 일반적으로 본인들이 뭐 친구들하고 특별한 날 놀러를 갈 때도 메이크업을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취업 준비할 때도, 증명사진 찍으러 갈 때도, 면접 보러 갈 때도 메이크업을 받기 때문에 개인 샵을 차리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게 저처럼 이제 가르치는 일을 할 수가 있는데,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학원 강사, 그리고 대학 교수, 그리고 고등학교 선생님, 뭐 이런 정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학원 강사는 전문대학교 정도 나오면 어느 정도는 쉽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자격증 당연히 소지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근데 한 가지 알아야 될 거는, 학원에서 그냥 수업만 하는 거는 어린 친구들한테는 학원에서 별로 요구하진 않았어요. 현재는 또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학원 강사를 시작할 때는 이제 영업과 함께 병행을 해서 어, 수업을 해야 되는 경우였고, 특히 메이크업 강사 같은 경우는 메이크업, 메이크업 배우려고 하는 친구들은 대체로 중고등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야간 수업이 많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낮에는 주로 이제 영업 활동하고 저녁에 수업하는 식으로 이루어졌었는데, 요즘은 이제 속눈썹 연장이 국가고시로 들어오게 되면서 속눈썹 연장을 배우려는 이제 성인들이 있으면서 낮에도 메이크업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선생님이 되려면은 우선 임용고시를 봐야 돼요. 만약에 본인이 나는 국공립 선생님, 국공립 고등학교 선생님이 되고자 한다면은 임용고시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교육학을 전공을 하지 않더라도 교육학을 배워야 되고, 그리고 그 임용고시를 볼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되는 그런 학교에 들어가서 사 년제 졸업을 하고, 그리고 임용고시를 준비를 해서 시험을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립교원 자격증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교육대학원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교육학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어, 저는 대학원을 졸업을 하면서 중등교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사립고등학교라든가 기간제 고등학교 교사가 가능해요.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수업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석사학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장 경력이 있어서 저는 지금 대학교에서도 같이 강의를 병행을 하고 있어요. 본인이 대학교 난 전임이 되고 싶어 라고 한다면은 예전에는 석사 정도 있어도 가능했는데 지금은 박사는 필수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가 어릴수록 유리하고요. 전임이 되기 위해서는 물론 현장 경력도 상당히 필요합니다. 본인이 경력이 있어야지 학생들에게 가르칠 수 있겠죠. 메이크업은 우리는 어쨌든 실력이 있어야지 학생들한테 시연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내가 책으로만 메이크업을 공부를 했어. 그렇다라고 하면은 학생들이 이제 금방 알아요. 이분이 실력이 있는 교수님인지 아닌지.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장 경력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학벌이 따라줘야 되고, 그리고 유학까지 다녀오면 더욱 좋고요. 어, 제가 보기에도 제 주위에 있는 이제 교수님들 보면은 거의 저도 이제 일본에서 유학을 했고 프랑스에서 연수를 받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연수, 단기 연수라도 연수를 몇 군데 받고 그리고 유학 생활하고 이런 분들이 대체로 많으세요. 아니면 실력이 아주 뛰어나시거나 경력이 아주 오래되시거나 이러신 분들 아니고서는 자, 본인이 이제 본인의 스펙을 이제 쌓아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당장 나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사 년제 나오고 대학원 나오고 유학 갔다 오고 이러면은 십 년이 훌쩍 지나가거든요. 근데 이럴 땐 이러면서 현장 경력을 쌓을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학업과 그리고 실력을 쌓을 수 있는 현장 경력을 같이 쌓는 것도 저는 상당히 추천드립니다. 또 뭐 저 또한 그렇게 했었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같이 이제 유학은 잠깐 짬을 내서 다녀오는데, 저 같은 경우도 제가 현장 일을 한 육 년, 칠 년 하고 나서 유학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한 삼 년 정도의 텀이 있었지만 경력 단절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지금 당장 이런 순차대로 순차를 밟아 가십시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학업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현장 경력, 여러분들의 스펙을 같이 병행해서 쌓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저는 이 메이크업을 시작하면서 일 분 일 초도 후회한 적이 없어요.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 너무 좋아요. <laughs> 뭐가 가장 좋냐면 어떠한 사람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면서 제 스스로도 그 안에서 만족감을 느껴요. 다른 이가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행복하고 저도 즐겁고 저도 거기에서 성취감을 느껴요. 저는 또 물론 무대 분장을 하다 보니까 각 캐릭터에 맞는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살인자는 살인자스럽게, 바보는 더욱 바보스럽게, 아주 이러한 메이크업을 하면서 되게 희열을 느껴요. 배우들이 제가 해준, 저에게 받은 메이크업을 하고 분장을 하고 무대에 서서 정말 그 캐릭터가 되어서 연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요, 저도 거기서 같이 성취감을 느끼고 짜릿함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즐겁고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떠한 변화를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사람들이 거기에서 기뻐하고 만족해하고 감사해하고 나 또한 그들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즐겁고 행복한 거. 저는 사람들이 어떠한, 음, 성공이 뭐라고 사람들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적어도, 적어도 제 직업에 있어서 재밌고 성공한 삶을 살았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즐겁게 생활을 하고 즐겁게 제 직업을 영위해 가고 있고 또 거기에서 플러스 알파로 수입이 돼야죠. 수입이 안 되면 그거는 그냥 취미생활로 붙여야 돼요. 수입이 안 되면은 그거는 고통이에요. 내가 아무리 즐겁고 아무리 좋고 아무리 행복한 일을 해도 당장 내가 밥을 먹을 수가 없고 우리 딸한테 이쁜 옷을 사줄 수 없고 우리 딸한테 먹고 싶은 걸 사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고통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입이 창출이 되는, 그리고 즐겁고 행복한 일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친구들 한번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하셔야 돼요. 내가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데 단순히 내 얼굴에 화장하는 게 좋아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가? 그럼 그냥 내 얼굴 이쁘게 화장하면 돼요. 다른 직업 갖고. 근데 이거는 정말로 다른 일을, 다른 일을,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일이에요. 다른 사람의 아픔을 치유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는 메이크업을 통해서 어떠한 즐거움을 찾을 것인가? 이 사람들을 통해서 어떠한 메이크업을 해줄 것인가? 나는 배우들을 메이크업을 해줄 거, 캐릭터에 맞게 메이크업을 해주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나는, 어, 일반인들에게 더욱더 이쁘게 메이크업을 해주고 이들이 이쁘게 화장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될 것인가? 나는 어떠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돼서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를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그냥 화장이 좋아서가 아니라 이 화장을 통해서 나는 어떠한 즐거운 삶을, 내 삶을 어떻게 아름답게 채워나갈 것인가를 진지하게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이 이야기를 시작을 해서 메이크업 제가 어떻게 해서 아티스트가 되었는지 제 얘기도 좀 할, 할 거고요. 이런 이야기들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나가려고 해요. 그러니까는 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특히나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려고 하는 후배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길었죠? 들어주셔서 감사해요.